소액결제 상품권 란 무엇인가요? 쏜다티켓은 소액결제 현금화 상품권 현금화 십 년 이상의 노하우로 운영 중입니다. 특히 미납 정책 전문업체입니다. 현재 소액결제 현금화 진행 상품권 현금화 진행 소액결제 미납 정책 진행 모든 진행 시 이 퍼센트 적립 이벤트 중입니다. 최대 구십일 퍼센트 프로까지 현금화 가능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전화 상담이나 카톡 상담으로 문의주세요. 전화 상담은 공일공 칠사공이 사오칠팔입니다. 카톡 상담 아이디 에스에스에스 사천오백칠십팔입니다. 온오프라인 가맹점에서 휴대폰으로 편리하게 결제할 수 있는 통신사가 제공해주는 서비스입니다. 소액결제 현금화는 무엇인가요? 휴대폰 소액결제 현금화 기능이란 말 그대로 휴대폰 소액결제 사용에 소액 현금화하는 기능입니다. 사용하는 통신사에서 부여된 한도 내에서 이용 가능하며 최소 일만 최대 백만 콘텐츠 이용 시 최대 이백만까지 가능합니다. 금융권에 대출받기에는 신용등급이 걱정되고 지인에게 빌리자니 민망한데 막상 급하게 현금이 필요한 상황에 소액결제 한도를 결제하고 결제 상품을 판매하여 현금을 마련하는 방법입니다. 판매하는 데 있어서 백 퍼센트 현금화는 어렵지만 최소한의 손해로 현금화하는 방법은 일. 상품권 현금화 휴대폰 소액결제 한도 이용해 상품권 판매 사이트에서 구매 후 쏜다티켓에서 현금으로 재판매 방식입니다. 처음 이용자나 판매 사이트 알고 싶으시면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 언제든 쏜다티켓으로 문의주세요. 이. 소액결제 현금화 쇼핑몰 물품 구입 후 재판매 방법. 루트나 진행 방법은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언제든 쏜다티켓으로 상담하시면 됩니다. 삼. 콘텐츠 이용료 정보 이용료 소액결제 한도 외 따로 통신사 한도 부여된 삼십만에서 백만까지 상품권 및 게임 아이템 구입 가능 이용 가능합니다. 이용 방법은 쏜다티켓으로 문의주세요. 사. 소액 현금화 티머니 충전, 음료 커피 쿠폰 구입 후 쏜다티켓으로 재판매하시는 방식입니다. 티머니 일 일 최대 이십만 충전 가능. 커피 쿠폰 일 일 최대 삼십만 가능. 티머니 충전 방법 및 쿠폰 구입 방법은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언제든 쏜다티켓으로 문의주세요. 카톡 상담 에스에스에스 사천오백칠십팔, 전화 상담 공일공 칠사공이 사오칠팔. 소액결제 미납 정책 사유. 소액결제 미납이란 미납은 통신비 및 소액결제 이용대금을 납부날이나 말일까지 납부 못해 결제 제한이 걸리는 겁니다. 결제 제한 종류는 상품권 류 구입은 백 퍼센트 결제 제한 걸리며 구입이 안 되세요. 쇼핑몰이나 쿠폰 결제 결제 또한 제한이 걸리게 됩니다. 결제율 이십, 삼십 퍼센트 미만으로 떨어집니다.
소액결제 정책이란 미납은 아니지만 통신사가 아닌 대행사에서 결제 제한 걸리는 겁니다. 대행사 정책은 결제 날 이후나 말일까지 납부되어도 미납으로 인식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정책 없이 사용할 방법은 최소 납부날이나 이전 납부해야 백 퍼센트 제한 없이 이용 가능합니다. 일. 교통카드를 충전하여 현금화하는 방법. 이. 상품권을 구매하고 판매하는 방법. 삼. 온라인 쇼핑몰에서 상품을 구매 후 재판매하는 방법. 사. 게임 사이트에서 캐시를 충전하고 게임 이용자에게 판매하는 방법 등 여러가지 방법이 있지만 현금화하는 과정에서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습니다. 결제가 안 되는데 다른 방법은 없나요? 동일 명의로 된 휴대폰의 통신요금 미납이나 연체 이력 등 마이너스 요소가 있으면 통신사가 아닌 결제 대행사에서 자체적으로 정책으로 소액결제를 막을 수 있습니다. 소액결제 정책이 잡혀있거나 미납이 있어서 직접 소액결제를 진행하기 어려우실 경우 소액결제 업체를 통해 현금화를 하셔야 합니다. 소액결제 업체는 많은 결제 상품을 보유하고 있으며 결제 즉시 입금해주는 정식 등록업체를 이용하셔야 사기당할 걱정도 없고 안전하게 거래할 수 있습니다. 소액결제 업체는 수수료를 많이 가져가지 않나요? 소액결제 현금화 과정에서 구십 퍼센트 백 퍼센트를 받기 위해서는 소액결제 업체를 통하지 않고 직접 상품권을 구매하여 오프라인 상품권 업체에 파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업체마다 수수료가 다른가요? 업체마다 보유한 상품이 다르고 판매 루트가 다르기 때문에 조금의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구십 퍼센트 백 퍼센트를 입금해준다는 것은 절대 있을 수 없는 업체이기 때문에 무조건 사기라고 생각하시고 수수료가 조금 낮더라도 확실하고 안전한 소액결제 업체를 이용하시는 걸 추천합니다.